어, 다섯 경기, 십육 강 선발전 경기 다섯 경기가 진행됐습니다.
굴비의 고장 호남 제일의 포구 전라남도 영광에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천십이 천하장사 씨름 대축제 십육 강 결정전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잠시 후에는 한국의 씨름과 유사한 어, 세계 씨름 시범 경기가 있을 텐데요.
자, 이제 특별 이벤트 시범 경기가 이어지게 되겠습니다.
이번 천하장사 씨름 대축전에는 러시아, 몽골, 스페인, 중국 그리고
네, 그렇습니다. 에, 몽골 부부 씨름과 에,
네.
미국 선수들까지 참여를 했습니다.
스페인 루차 카나리아가 이제 에, 어떤
특히 미국의 이 미터 삼십
네.
경기지 에, 우리 에, 국민들 씨름팬 여러분들한테 선을 보이는 에,
센티미터 큰 키를 가진 잔스 카티스가 매년
네.
그런 에, 대회가 되겠습니다.
재작년 씨름에 대한 열정을 갖고 한국에 오면서 한국의 씨름을 배워가면서
여러분께 이제 잠시 소개를 드리면은요. 어, 우리 씨름과 조금 다른 면이 있습니다.
네, 백낙천 에,
많은 외국인
네.
전라남도 씨름협회 회장, 장혜식 에, 대구 씨름협회 부회장이죠.
선수들이 이곳 영광군에서 펼쳐진 천하장사 씨름 대축제에 참여를 했습니다. 잠시 후에는 한국의 씨름과 가장 많이
또 서울 씨름협회장,
네.
유사한 스페인 씨름 루차 카나리아 경기와 그리고 몽골 씨름
또 장내 아나운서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자, 이번
부부 경기가 시범 경기가
씨름협회 관계자들 이번 대회 무려
그렇습니다.
펼쳐지겠습니다. 한국의 씨름과 얼만큼 유사한지 그리고 얼마나 또 재미있는지
일주일 동안 음, 펼쳐졌는데 참 많은 애를 쓰고 있습니다.
네, 이태현, 네,
이태현 장사의 모습이네요.
보시면서 그들의 전통
네.
용인대학교 감독을 나왔죠.
의상도 함께 즐겨,
네.
자, 장인길 전 신창건설 에,
즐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단장.
단장.
네. 자, 오늘 평일 금요일인데요. 참 많은 분들이 어, 이곳 영광 스포디움에 오셨습니다.
자, 마지막 날 선생대
이 스포디움이
네.
천하장사 세계 씨름
아, 정말 제대로 만들어졌어요. 군 단위에서 말이죠.
그
시범 경기에 들어가겠습니다.
이런 체육관을 보기가 힘든데.
시설이 아주 그 좀 장엄한
먼저 스페인 씨름 루차
네.
하면서도 아주 그 쾌적하고 안락한
카나리아 경기부터 시작합니다. 루차 카나리아
네.
그런 예, 시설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선수 입장해 주세요.
그렇습니다. 약 이천여 명의 에, 관중들이 들어올 수 있는 시설로 만들어졌습니다.
큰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스페인 루차 카나리아 시범 경기를 여러분 함께 하시겠습니다. 어, 보시면은요, 에, 섬의 짧은 저고리와 짧은 바지를 에, 잡습니다.
스페인 루차 카나리아의 호세 아멜 심판이 심판으로 수고해주시면서
네, 경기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이제 짧은 바지 걷어 올렸죠?
시범 경기를 펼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경기
저것이 이제 삿바와 같은 역할을 하는 거죠.
제 선수는 사밀 로드리게스 구티에레즈 선수,
네. 그게 뭐 우리 씨름 옛날 조선시대 때
네.
일 미터 팔십 센티미터 백이십오 킬로그램의 체격 조건을 가지고 있고요.
씨름을 보면은 에, 모시적삼을 그냥 말아 올려서 잡고 했듯이 거의 비슷한
네네.
이천십이
자, 보시죠.
경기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지금 반바지를 말아 올렸습니다.
년도 세계
우리나라 씨름은 천구백이십칠 년도에 이제 삿바가 들어오면서 전조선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은 소방관입니다. 한국에 처음으로
네.
체육대회, 지금은 전국체육대회죠.
방문해서 세계 십장장사 씨름대회에서는 십육
네.
자, 지금 보시면요.
강에 진출을 했었고요.
손을 잡고 시작을
에, 왼, 네.
천하장사 씨름 예선에서는 사 강에 진출했습니다.
하죠. 네. 우리 삿바와 비슷한 <laughs> 그런 어, 모습이에요.
루차 카나리아 경기 살펴보겠습니다.
자, 손을 잡고 있다가
경기 복장은 반바지는 말아서 허리 삿바처럼 입고
잘 보시죠. 자, 두 오른손은 밑으로 떨어뜨리기 전, 자, 시작하자마자 이제 에, 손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씨름도 지금 똑같아요. 네.
오른손을.
승부는 단판제나 삼 판 양승제를 택하는데요.
아, 들어 올립니다.
시범 경기 삼 판 양승제를
배지기. 네.
돌빼지기죠 똑같죠?
보여드리겠습니다.
우리 씨름과 똑같습니다. 안다리, 안다리.
다른 기술들은 아주 씨름과 유사합니다.
자, 네.
자, 이게 보면은 거의 우리 씨름의 장기전 형태의 공격 기술과 같은 그런 상황입니다. 안다리 들어가죠?
자, 정, 그렇습니다.
안다리 공격을 노리는 아비앙 선수입니다.
안다리, 안다리 구티에레스. 안다리, 안다리, 안다리.
넘어질 듯
하하, 네.
아하, 안다리. 아, 넘어가지 않습니다. 자, 구티에레스가 안다리 시도하는데요. 자, 잘 버틴 레이에스.
한국의 안다리와 유사한
자, 배지기 구티에레스.
배지기죠, 예.
실력기가 되겠네요.
네.
자, 청색 상의를 입고 있는, 녹색 상의를 입고 있는 구티에레스가 먼저 한 판을 가져옵니다.
승부가 나면
그렇습니다. 일 미터 팔십에 백이십오 킬로그램이고요.
심판이
그에 맞서는 레이예스
네.
레이예스 선수의 손을 먼저 들어줍니다.
선수는 에, 일 미터 팔십육에 백십오 킬로그램입니다.
네.
홍사빠 쪽으로 출전을 해서 시범 경기를 펼치고 있는 아비안 레이에스, 레이예스 선수는 경비업소에 근무를 하는 직업을 갖고 있는 선수인데요.
자, 이 여러분 이제 구티에 에, 루차 카나리아를 보셨는데 우리 씨름과 거의 똑같고 다른 것은 이제 삿바, 삿바하고 어,
올해
위에 이제
바지를
이천이십이
네.
네, 걷어올린 네, 그런 모습.
년도 멕시코 챔피언으로 뽑혀서
이제 삿바 대신에 이제 바지를 말아 올려서 한다는 것이고요.
네. 네.
이제 위에
기술은 거의 똑같습니다. 자, 지금 몸을 네.
호세안의
자, 첫째 판.
이게 루차 카나리아는 그 앞에 말씀드렸다시피 복장은 질고 튼튼한 셔츠에 짧은 반바지를 입고 있고,
두 번째 판 다시 시작합니다.
네.
어, 원래 경기는 스페인에서는 이 분 경기를 갖습니다.
경기장은 실내에서는 매트도 할 수 있는데 모래 위에서도 하고 야외에서 좀 딱딱한 곳에서 경기가 진행이 되고
한국에서 루차 경기를 한국팀 선수들과 가질
네.
있습니다.
때는 일 분 삼십 초로 경기를 했었죠.
자, 시범 경기입니다. 특별 이벤트인데요. 루차 카나리아가 이런 경기다. 아, 즐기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스페인에서는 스페인 씨름을 루차 카나리아라고 부릅니다.
자, 경기 시간은 이 분이고요.
지역 정부에서 차려진 루차 전용 경기장에서 항상 경기를 하고요.
네. 어, 반드시 오른손은 잡지 않고 시작 전에는 떨구고 있어야 됩니다.
두 선수가 경기장 중앙에 서서 서로의 오른손을 아래로 향하게 해서 손바닥을 마주대고 놓음과 동시에 주심이 시작 신호를 보냅니다.
잘 보시면 어, 씨름은 이제 두 삿바를, 다리 삿바와 허리 삿바를 잡습니다만 루차 카나리아는 오른손을 잡지 않고 저렇게 떨군 상태에서 시작과 동시에 이제 잡게 되는 거죠.
경기장 밖으로 밀려나거나 경기하다가 자연스럽게 나가면 무효가
자, 자, 배지기 올라갑니다.
자, 뒷무릎치기도
됩니다.
네, 뒷무릎치기도 들어갔고.
들어갔고요.
삿바처럼 반바지를 말아잡고 있습니다.
네, 아, 오금, 오금 잡았어요. 자, 레이에스가 오금을 잡았는데요. 아, <laughs> 우리 씨름과 거의 유사합니다.
왼손으로 오른손으로 앞으로 견제하고
네. 아, 네, 배지기.
힘껏 들어서 올려봤던 사무엘 선수.
힘을 줘보는 레이예스.
하얀 셔츠가 사무엘, 녹색
근데 루차 카나리아 스페인에서 상당히 인기 있는 그 프로
네.
셔츠가 아비안 선수입니다.
스포츠입니다.
안다리, 안다리.
한 번 안다리 두 번째 안다리 시도.
아, 구티에레스 안다리, 안다리, 안다리. 아, 여의치가 않습니다.
다양한 기술을 보여주고 있는 스페인 루차 카나리아 선수단.
아. 자, 뒤집기! 아, 멋진 기술 나왔습니다. 뒤집기. 자, 레이예스.
우리 선수들도 안무를 추면서 아주 역기술이 많이 보여주죠.
네, 앞무릎치기의 그 뒤집기 공격
네.
스페인 루차 카나리아 선수들
기술인데요.
네.
자, 여기서도 역시 스페인의 루차 카나리아도 저렇게 화려한 공격 기술이 있기
두 번째 판은 안무에 역뒤집기를,
네.
때문에 많은 그 스페인 국민들한테 사랑받는 그런 인기 스포츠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이 루차 카나리아가 이제 에, 스페인령 카나리아 제도에서 원주민의 전통적인 민속 경기가 대중화된 그런 스포츠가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청사파 사무엘 선수가 안무에 이은 뒤집기를 성공시켜서 일 대 일이 됩니다.
아, 뒤집기 멋지게 들어가요.
네, 그렇습니다.
네.
스페인 루차 카나리아 기술이 다시 한번 나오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이제 치면서 앞무릎치기 형태의 뒤집기 공격 기술.
네.
이 질기고 튼튼한 셔츠에 짧은 반바지를 입고 나오는 것이 우리가 씨름과 좀 다른 면입니다. 반바지의 끝은 여러 번 말아 올려서요.
네, 우리나라 삿바도 앞에 말씀드렸다시피 천구백이십칠 년도에 기록을 보면은 전조선 체육대회 때 이제 삿바가 그때는 흑백으로
자, 우리 한국의 심판은 양손을 번쩍 올려서 씨름 신호를 보냅니다만 스페인의 심판은
네.
에, 시작이 됐고, 에, 저희들 이제 청홍으로 됐던 것은 팔십삼 년도 첫 천하장사 씨름 대회가 열렸을 적에
경쾌한
네.
그때 이제 삿바가 에, 청홍으로 해서 지금까지 이어져 내려오고 있습니다.
네.
하는 경기를 하고 있는 양 선수는 셔츠로 상대팀을 구분하고요. 말아올린 반바지를 가지고 경기를 시작합니다.
자, 스페인 선수들 어, 매년 네, 이 천하장사 대축제에 예, 참가해서 빛내주고 있는데요.
자, 지금 그 스페인, 네,
교류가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죠. 우리 씨름, 네, 씨름과.
그렇습니다. 뭐 씨름이 자기네들 루차 카나리아 대회 한참일 때도 우리 씨름이 가서 또
밀고 들어가는 청사파 아비앙,
네.
시범 경기를 하고 있고요.
안다리, 덧걸이, 아, 왼덧걸이 들어가 봤는데요.
덧걸이 기술을 시도하는 청사파 아비앙.
밭다리,
청사파 사무엘 선수도 덧걸이 해봤습니다만 거리가 멀었습니다.
네. 배지기, 덧걸이, 자, 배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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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넘어
반바지 잡고
왼배지기죠?
배지기, 배지기, 아, 들어가네요.
앞다리!
밀어치기, 밀어치기, 배치기.
아, 배치기예요.
아, 뒤치기 들어갑니다. 뒤치기.
배지기를
힘들어요.
아, 레이에스가, 네.
지금 오히려 어떻게 보면은 우리나라 삿바를 잡고 하는 것이 더 쉽지, 저렇게 바지가락만 입고 힘을 주기 그렇게 쉽지는 않습니다.
네. 힘을 주기가 힘들죠. 쉽지가 않죠.
네.
네, 시범 경기였습니다만 승부근성은 양 선수 아주 못지않죠.
네. <laughs> 자, 레이에스 선수의 승리입니다. 이 대 일.
사무엘 선수의 손을 들어줬습니다.
자, 최선을 다한 두 선수에게 박수를 보냅니다. 시범 경기 특별 이벤트 여러분, 스페인의 루차 카나리아 아, 보고 계십니다.
현재 점수는 청사파 사무엘 선수 이 대 일.
이 스페인에서는 이제 그 직경 십오 미터의 원형 경기장에서 경기를 가진다고 하죠.
네. 그렇습니다. 이제 한 사람 선수가 열두 명의 선수를 다 물리칠 수 있는데, 이때 만약에 열두 명의 선수를 모두 이긴 사람한테는
네. 네.
우리 단장이 네.
우승자의 칭호인 분달의 A급을 줍니다.
네.
우리나라 천하장사격이죠.
이게 스페인 그 루차 카나리아는 선수의 등급이 매겨져 있어요.
호세 마니오 심판이 수고를 해주셨고요.
그렇습니다.
그 수준에 따라서, 레벨에 따라서 에이, 비, 씨 등급으로 어, 선수들이 분류되어 있습니다.
사무엘 로드리게스 구티에레스 선수와 아비앙
그 A 등급은 오 점이 돼야 되고요.
네.
B 등급은 이 점, C 등급은 일 점.
레이에스 선수가 수고를 해줬습니다.
그 다음에 그 외에는 무급으로의 점수가 없습니다.
네. 재미있는 것이 우승 상금의 육십 퍼센트는 승자가 가져가고 어, 사십 퍼센트는 패자에게 준다고 해요.
네.
참 음, 재밌는.
어떻게 보면은 뭐 좋은 방법일 수도 있겠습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자, 오 판 삼 선승으로, 자, 삼 판 이 선승으로 이제 경기가 치러졌고요.
네, 지금 이제 삼 판이 끝나고, 네.
이제 경기 마무리됐습니다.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레이에스 선수가 이 대 일로 어, 승리를 거뒀습니다. 잠시 그 선수와 <laughs> 심판이 좀
네, 이렇게 해서 스페인 씨름 루차
네.
헷갈린 것 같은데요. 이 대 일로 레이에스가 어, 승리를 거두게 됩니다.
카나리아라는 이름을 갖고 있는 스페인 씨름을 시범 경기를 보셨습니다.
네.
자, 스페인의 루차 카나리아를 보셨고요. 이어서 이제 몽골의 전통 스포츠 부흐를 보시겠습니다.
시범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자, 복장이 아주 특이하죠?
네, 그렇습니다.
자, 모자를 쓰고 심판이 들어오고요. 역시 선수들도 어, 전통 모자를 쓰고 입장하고 있습니다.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밧조릭 선수, 마야 뭉크 선수 두 명의 선수가 어, 전통 부흐 복장을 하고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 몽골에서는, 몽골에서는 그 십삼 세기 징기스칸 시대에 에, 부흐라는 씨름이 널리 보급되어 가지고 국가의 행사, 이런 큰 행사에는 꼭 이 부흐가 빠짐없이 씨름 대회가 열리고 있습니다.
자, 부흐를 좀 소개해 주실까요? 네, 네, 그렇습니다. 자, 자 보시면 선수들이 지금 네, 지금 저 몽골의 전통 민요가 배경음악으로 흐르고 있습니다.
네. 자, 지금 새 형상인, 에, 자연과 더불어서, 에, 유목민들이 많죠.
자, 그렇습니다. 네.
에, 더불어서 살아가는 어떤 하나의 형태에서, 에, 경기장도 보면은 그냥 그 초목 위에서 경기를 진행을 합니다.
네, 지금 에, 모자를 쓰고 매가 나는 모습처럼 팔을 저으면서 춤을 추는데 이것이 이제 하늘을 존경하는 표시라고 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지금 심판이 마이크를 잡고 이제 노래를 하는데요. 이것은 이제 선수의 경력, 고향, 몸무게라든지 선수의 그런 커리어를 소개를 하는 겁니다.
네,
양 선수를 소개하고 있는 심판. 마치 그 소개하는 것이 노래를 부르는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laughs>
복장은 소매가 달린 조끼와 짧은 반바지를 입고 가죽 반장화를 신습니다.
네. 네. 자, 선수들은 지금 매가 하늘을 나는 그런 제스처를 하고 있고요.
네, 그렇습니다.
이것은 이제 하늘을 존경한다, 어, 이런 의미를 담고 있다고 합니다.
경기는 일정한 형태 경기장이 없이 초원이나 맨땅에 또는 체육관에서 경기를 하게 되는데 시간은 제한이 없습니다.
네.
단 단판성으로 진행이 되고요. 체중에 따른 구분도 없이 전 체급의 선수가 다 참여를 할 수가 있고요.
네. 재미있는 것이요. 이긴 사람이, 이긴 선수가 진 선수의 엉덩이를 오른손으로 툭 쳐준다고 합니다.
네.
<laughs>
자, 쳐주고 저렇게 하는 것은 이제 존경의 표시고요.
네. 네. 정말 그 몽골에서 이 부흐의 인기는 대단하죠.
아, 그럼요.
최고 인기 스포츠죠.
그렇습니다.
네. 이 나담이라는 그 민속 축제가 있죠.
그때 매년 이제 칠월 중순에 열리게 되는데요. 아마 많이 보셨을 겁니다.
네.
우리나라 국민 여러분들도 활쏘기라든지 말달리기 경기라든지 함께 이렇게 예, 모든 일곱 개와 일곱 개의 기와 같이 함께 열리게 되는데, 자, 나담 축제라고 하는 그때의 각 시도 군에서 우승한 많은 선수들이 예, 울란바토르에 모여가지고 겨루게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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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심판이 지금 홍 선수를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네. 자, 지금 홍 선수가 소개를 받으면서 매가 하늘을 나는 그런 어, 모습을 취하고 있고요.
네,
자, 두 선수가 이제 준비를 하는데, 자, 저기서 이제 모자를 심판이 벗기게 되면 경기가 시작이 됩니다.
그렇습니다.
자, 모자를 벗고 이제 경기를 치르게 되겠습니다. 우리 씨름과 비슷하게 무릎이나 팔꿈치, 어깨가 땅에 닿으면 지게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서로 이제 떨어져서 양팔을 들고 기회를 보다가 상대방의
네, 자, 모자를 벗고 이제 두 선수가 자, 경기장에 이제 들어오게 되겠습니다. 참 특이해요. <laughs> 아, 마치 그 몽골의 전통 민속 행사를 보는 것 같은 그런
심판의 노래 가이드는 선수 이름,
그렇습니다.
느낌입니다.
고향, 나이, 잘하는 기술, 소속,
아,
네, 이 선수들이 이제
네,
경력, 선수의 신상들이 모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많은 선수들이 이제 몽골 부후에도 하고 있지만은 또 이게 정말 에, 일련의 그 인기 스포츠고요.
네,
티비 라디오를 통해서 전국에 에,
네,
몽골
생중계되는 에, 그런
그렇습니다.
전통 민요를 배경음악으로 양 선수
몽골에서 아주 유명한 민속 경기 부후입니다.
네, 부후가 이제 우리 씨름과 다른 것은 떨어져서 경기를 이제
소매가 달린 조끼와 짧은 반바지를 입고 가죽 단장화를 신고
네,
에, 일단 시작을 하게 되겠어요.
경기 시작합니다.
레슬링과 아주 유사하죠.
주심의 특별한 시작 신호가 없고요.
일본의 스모나 레슬링과 유사합니다.
그렇습니다.
매가 나는 모습처럼 팔을 저으면서 춤을 추고 나서 바로 경기를 시작합니다.
자, 무릎이나 팔꿈치, 어깨가 먼저 땅에 닿으면 어, 패하게 되겠습니다.
몽골에서는 일정한 통합된 경기장이 없이 초원이라 그런가
부후 경기를 함께하고 계십니다.
네, 그러니까
몽골의 부후 경기입니다.
체육관에서 경기를 하는데요.
네, 보통 이게 각 나라의 민속 스포츠를 보면은 거의 에,
작년까지는 제한 시간 없이
자,
자연과 더불어서 에,
단판제로 시비를 했었지만 올해 이천십이 년도부터는 십 분을 경과하면 승자가 없을 경우에 심판이 동전을 던져서 성이나 홍 선수에게 선택을 하게 된다고 합니다.
자 보시죠. 지금 심판들도 경기장에 들어와서 선수들을 독려하고 있어요. 자, 선수들의 엉덩이를 툭 쳐주기도 하고. 자, 두 선수가 어떤 기술을 시도할지.
그래서 어깨 삿발을 먼저 잡도록 유리하게 해준다고 합니다.
자, 배지기 들어갑니다. 배지기! 배지기!
한국의 물레방아와
밀어치기! 아, 네, 뒷무릎까지.
네,
비슷한 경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청 선수, 맞조릭 선수가 승리를 거두게 됩니다. 이 부후 경기는 단판 경기인데요.
자, 오늘 다양한 부후 기술 실험을 먼저 보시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경기에 이어지겠습니다.
서로 떨어져서 양팔을 들고 기회를 보다가
네, 이 선수들이
오 분의 경기가,
이번에는 오른손
네,
네, 오 분 동안 이 선수들이 이제 시범을 보여주겠습니다.
다리 또는 다리를 걸어 비틀기도 하고 상대를 넘어뜨려서 이번에는 한국 씨름의 밭다리 기술을 시도하는
이제 승부는 이제 났는데요. 밭다리, 네. 우리 씨름과 똑같습니다. 밭다리 기술. 자, 승부는 났습니다만 이제 오 분 동안 이 선수들이 계속해서 부후 시범을
청사바지 밭조릭 선수,
네.
보여주겠습니다.
밭조릭 선수 대
자, 이게
네.
다야문수 선수.
시합 방법은 토너먼트를 이루어지고 있고요.
자, 들어갑니다.
네,
네. 자, 이것은 일종의 이제 씨름으로 말하면, 씨름으로 말하면 변칙 기술인데요.
로 경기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오 회 남은
이런 기술을 시도한
네.
에, 선수가 다섯 번에 걸쳐 토너먼트 경기를 하는데
다야문수 선수 독수리 춤을 추고 있습니다.
네.
에, 서른 명의 선수는 그 매, 나친으로 이제 칭호가 주어지고요.
인 선수는 인 선수가 이린 선수 팔꿈치
네.
육, 칠 회에 남은 열여섯 명의 우승자한테는 코끼리 잔이라는 칭호를 주게 됩니다.
아래를 지나가면서 주심이 모자를 씌워주면서 경기가
네. 자, 다시 선수들에게 모자를 씌워줍니다.
한쪽에 밭조릭 선수, 오른쪽에 다야문수 선수, 일 인 선수의 독수리 춤 경연이 이어지겠습니다.
네. 내가 하늘을 나는 듯한. 네.
자, 이럴 때 우리 관중 여러분 축하의 박수를
참
네.
보내주시는 거죠.
그 몽골의 전통 스포츠 부흐를 보셨는데요.
몽골에서는.
이 뭐 스포츠를 봤다기보다 어, 전수, 전통 민속놀이 내지는 민속 행사를 본 듯한 그런 느낌이 드네요.
근데 경기는 저도 이제 그 가보지는 못했습니다만은 이 여러 가지 자료 화면을 봤을 적에는 거의 초복 위에서 운동장 있지 않습니까?
네. 네.
한 곳에서 많은 선수들이 그냥 경기를 합니다, 저렇게.
네.
네.
자, 우리 씨름과 유사한 몽골의 전통 스포츠 부흐를 함께 하셨습니다.
자, 지금 보신 것처럼
자, 스페인의 루차 카나리아 그리고 몽골의 부흐.
네. 뭐 두 개 다 스포츠가 이제 민속 경기인데 에, 두 나라에서는 정말 인기 있는 스포츠입니다.
네. 네. 자, 여기서 네, 들어서 드럼매치기죠?
크게 넘어가죠.
드럼매치기.
네.
네.
보니까 참 힘이 되게 좋게 생겼어요. 네.
<laughs> 네. 그래서 이제 우리 씨름도 아까 이제 이만기 의원께서 말씀하셨습니다만 이 몽골이라든지 스페인 선수들을 영입을 해서 외국인 선수 어, 이 제도를 좀 활성화할 필요가 있겠어요.
근데 이제 과연 이 국내 씨름 무대가 좀 활성화돼 있고 에, 많은 이제 선수들이 여러 가지 어떤 그 혜택을 받을 때 이런 선수들이 영입을 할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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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이 좀 걸리긴 하겠죠.
네.